해야지. 안녕하세요. 수달스탁의 최이사입니다. 오늘 특징주 분석입니다. 어, 특징주로 가지고 온 종목은 이 수산중공업인데요. 어, 수산중공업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산중공업 같은 경우는 오늘 장중에 이십팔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다가 종가는 십구 점 구오 퍼센트로 거의 이십 퍼센트 이상 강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 회사 같은 경우는 테마주에 의해서 오늘 강한 상승이 나왔는데, 그래도 테마주만 어, 보고 투자하시는 게 아니라 회사에 대한 정보라든지 그리고 회사의 실적 부분 체크하시고 투자하시는 게 보통은 좋습니다. 우선 회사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산중공업은 코스피에 상장한 회사입니다. 섹터는 기계 섹터에 분류가 되어 있고요. 이 회사 같은 경우는 건설 중장비 및 특수차량을 제조하는 업체입니다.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실적 부분을 체크 한번 보시게 되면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팔 년도 보시게 되면 매출이 늘어났다가 다시 감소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영업이익이랑 당기순이익 측면을 보시게 되면 이천십팔 년도에 가장 높았지만 이거는 어느 정도 과거의 자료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가장 중요한 지표는 이 실적 부분은 이 분기 컨센서스입니다. 분기 컨센-, 컨센서스를 지켜보시게 되면 매출액은 이 분기 때 잠깐 증가했다가 다시 삼 분기 때 감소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영업이익 또 부분 보시게 되면 똑같이 이 분기 때 증가하고 다시 감소하다가 실질적으로 이 당기순이익이 가장 제일 중요한데 일 분기부터 삼 분기 측면을 보시게 되면 쭉 감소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결국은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실적에 의해서 주가가 움직인 게 아니라 어느 정도 단기적으로 이 테마가 엮여서 주가가 움직였다고 보시면 좋으실 텐데요. 어, 지금 이 회사 같은 경우는 국무총리 관련 테마주로 엮여 있습니다. 어, 오늘 네이버 두 시 반에부터 지금 어, 국무총리 당선제, 당선이 되었던 이 정세균 국무총리가 당선이, 당선이 되면서 주가가 강한 상승이 나왔는데요. 하지만 우리가 이 뉴스를 보시게 되면 어, 누가 유력하다, 누가 유력하다고 알 수는 있지만 실질적으로 일정 부분도 어느 정도 예상이 가능하고 누가 당선이 될지도 가능한 부분이 있거든요. 뉴스를 한번 좀 더 자세히 보게 되면은 원래는 이 정세균 국무총리가 십이월 십이일에 강한 후보자로 떠올랐습니다. 원래는 김진표 국무총리 후보자가 있었는데 야당과 이제 좀 민심에 대한 반대서, 반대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물러나게 되고 떠오르는 사람이 정세균, 정세균 국무총리 후보였는데 이 기사 제목부터 지금 보시게 되면 청와대에서 다음 주에 지명, 결국 이번 주에 대해서 어느 정도 국무총리를 발표하겠다라는 부분을 언급을 했습니다. 그리고 뉴스를 중간중간 체크를 해보시게 되면 어, 이 정세균 국무총리가 임명에 대한 국민의 민심 같은 경우는 사십칠 점 칠 퍼센트, 반대가 삼십오 점 칠 퍼센트라는 이런 여론조사가 이미 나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정세균 국무총리가 후보자가 당선이 될 수, 어, 임명이 될 수 있다고 언급이 될 수 있었습니다. 어느 정도 유추가 가능하다는 부분이었죠. 그리고 보시게 되면 오늘 두 시 반에 이 기사가 나왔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이 제이 대 국무총리로 정세균 국무총리를 임명을 하였습니다. 결국은 주가를 보시게 되면 오늘 강한 상승이 나왔는데요. 차트적으로도 이 부분은 어느 정도 예상이 가능했던 부분입니다. 항상 이 차트를 보시게 되면 십이월 십이일 날 전에도 이 후보자가 수산중공업 어, 강한 상승이 나왔었죠. 그 뒤로 이 거래량들을 체크를 해보시게 되면 거래량이 크게 빠지는 부분이 없습니다. 이렇게 거래량이 빠지지 않고 그 다음부터 이 후보자가 정세균 총리 후보자가 이 수산중공업의 테마주로 엮여있기 때문에 계속 저점을 높이면서 고점을 높이고 있었던 측면도 있었습니다. 결국은 이렇게 차트적으로도 어느 정도 예상이 가능했던 측면인 거거든요. 결국은 지금 정세균 국무총리 후보자가 임명이 될 경우 강한 상승이 나왔고, 만약에 임명이 되지 않았다면 강한 하락이 나왔을 수 있었습니다. 결국은 이렇게 차트적으로 어느 정도 유추가 가능했었고, 또 하나 이 정세균 국무총리 후보자로 같이 엮인 종목이 알루코입니다. 알루코 차트도 기본적으로 수산중공업과 비슷한 차트를 보이고 있습니다. 상승이 나올 때는 강한 상승이 나오고 조정이 받을 때는 이 조정 기간도 같이 동일하게 나왔기 때문에 결국은 이 국무총리 관련 후보 테마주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일정주로 어느 정도 투자가 예상이 가능했던 종목이라 보고 있습니다. 지금 알루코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이제 윗꼬리를 달고 다시 떨어졌는데요. 수산중공업도 어, 장중에 상, 상한가 간, 어, 상승 부분에 비해서 윗꼬리가 남기고 떨어졌습니다. 결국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추후에는 어느 정도 다시 조금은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미 재료는 소멸이 되었기 때문에 이 관련주 지금 네이버에서 지금 검색어 순위에 오르고 있는데, 모든 사람이 알고 있는 정보는 어, 정보가 아닙니다. 그 정보는 호재가 아니라 악재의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 수익권이신 분들은 어느 정도 수익 실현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손실 구간 고점에 물리셨던 분들은 어, 항상 고점에 잡는 것보다는 상승하기 전에 보통 매집하시거나 투자하시고 매수하고 고점에서는 항상 손절가 정하시면서 투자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 어, 이상 어, 수다스탁의 최이사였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어, 종목에 대한 궁금한 점이나 뭐 투자에 대한 어려움을 겪으신다고 하시면 지, 지금 보고 있는 어, 이 화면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